안녕하세요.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요, 그 소년범 관련해서 나이 관련해서 좀 정확하게 좀 정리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해자 측하고 피해자 측하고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해자 측은 기준을 만 십 세, 만 십사 세, 만 십구 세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만 십 세가 안 된 경우에는 어떠한 범죄 행위를 했을 때 아무런 형사처벌이라든지 소년법상의 보호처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 십 세에서 만 십사 세 미만인 경우에는 법에 저촉되는 행위를 했을 때는 이제 촉법소년이라고 해서 소년법상의 보호처분 등을 받을 수는 있지만 형사적으로는 형사재판을 받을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에요. 결국 교도소를 가는 경우는 없고 소년법상에 따라서 최장 이 년 동안 소년원에 갈 수 있을 뿐입니다. 만 십사 세를, 만 십사 세 이상 만 십구 세 미만인 경우에는 법에 저촉되는 행위를 했을 때 형사사건으로 형사재판을 받을 수도 있고 소년법상의 보호처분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지은 죄의 내용에 따라서 재판부가 판단했을 때 교도소를 보낼지 내지는 소년원으로 보낼지 이런 걸 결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가 다 가능합니다. 자, 가해자 나이는 그렇게 십 세, 십사 세, 십구 세 나눠서 보면 되고요. 물론 십구 세가 넘어가면 어, 당연히 다, 예, 형사사건으로 처리가 되죠. 자, 피해자 관련해서 나이를 말씀드리면 피해자 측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피해자 나이 관련해서 문제되는 경우는, 어, 형사사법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성범죄 영역에서 나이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해자의 나이가. 그래서, 어, 주로 이제 발생하는 부분이 합의하에 서로 좋아서 성관계를 했는데 이게, 어, 강간 사건이나 이런 부분이 될 수 있느냐, 이제 이거에서 항상 그 나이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피해자 나이가 만 십삼 세, 만 십구 세, 이제 요거를 나눠서 보시면 되는데, 만 십삼 세 미만인 경우에는 상대방하고 아무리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고 연인관계로, 어, 성관계를 하더라도 그, 그거는 강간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십삼 세가 넘었는데 십삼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인 경우에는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는 아니지만 사실관계에 따라서는 아동복지법이 적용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동복지법상의 어떤 성적인 학대 행위로 보인다라는 판단이 드는 사실관계면 아동복지법으로 처벌이 됩니다. 그래서 피해자 측은 십삼 세, 십구 세로 나누는데 최근에 그 십삼 세라는 기준이 너무 낮다라는 이제 비판이 있었고, 법무부에서는 그것을 이제 십육 세로 올리자라는 이제 법안을 발의를 한 상태여서 이제 조만간에 아마 십, 어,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의 기준은 십삼 세가 아니라 십육 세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십육 세 미만인 경우에는 아무리 서로 좋아서 합의하에 성관계를 하더라도, 어, 그 부분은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피해자 나이가 십삼 세, 십구 세 이제 이런 기준이 적용이 될 때 가해자의 나이가 성인이든 미성년자든 그거는 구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피해자 나이가 중요한 것이고, 가해자의 나이에 따라서 형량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적용되는 죄는 동일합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